안녕하세요. FC 설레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와이프 몰래 언박싱 5탄이죠. 국내 최초로 로마 AS 로마 써드 유니폼을 언박싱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복싱이 아니에요. 저도 지금 한 번도 까보지 않은 상태라서 궁금하네요. 이번에 로마 AS 로마 써드 유니폼이 예쁘게 나왔다고 해서 매진이 아니라 품절될까봐 급히 공홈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고요. UPS 국제 배송으로 왔습니다. 자, 봅시다. 스폰서 카타르 에어웨이입니다. 국내 최초 언박싱이 아니죠. 자, 저는 참고로 사이즈를 2X 라지를 했습니다. 저의 신체 사이즈는 170 이라고 해두겠지만 넉넉하게 입으려고, 후드에 입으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짜잔! 네, 색감 아주 좋죠. 네, 사실 저 이번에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나이키가 옛날 스타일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뭐죠? 늑대 무늬, AS 로마를 상징하는 늑대들. 그 AS 로마 이 로고를 보시면 여기에 있습니다. 늑대가 두 친구라고 하는 게 있고, 이제 먼 나라 이웃 나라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2X 라지이고요. 긴팔은 없더라고요. 긴팔은 없고 반팔만 있습니다. 제가 마킹을 한 선수는 바로 누구? 짜잔. 네, 보이시나요? 네, 젠기즈 운데르입니다. 윈데르죠. 젠기즈 윈데르. 터키의 신성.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제 몸에 대봐도 일단 큰데, 이제 후드나 긴팔 이제 겨울에 입으려고 한 거기 때문에 한번 의상을 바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 자, 보시면은 이런 느낌, 후드에 입는 느낌. 네, 회색, 이건 좀 슬림한 후드인데 아주 넉넉하게 잘 들어가네요. 이 느낌 나쁘지 않고요. 다음은 제가 키우는 우리 집 강아지 후드인데 여기에 입어보면 역시나 2X 라지니까 두께감이 있는 후드도 무난하게 커버가 됩니다. 이거는 또 다른 후드, 네, 이 느낌. 이건 두께감이 있는 후드인데도 170 기준으로 2X 라지면 엔간한 후드랑은 다 들어간다. 네, 타이트하지 않아요. 자, 아까 처음에 입었던 게 이제 두께감이 좀 얇아서 이런 느낌? 네, 이상 AS로마 써드 리뷰는 아니고요, 언박싱 마치겠습니다.